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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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와, 고기 냄새 난다. 고기 냄새.
에이미는 항상 그랬듯이 웰던. 요리나 해야겠다, 진짜. 에이미 고기 먹어요. 에이미 말을 아빠가 잘 들었지? 응?
음이래. 자, 이번 요리는 어떤 컨셉인가요?
오늘은 에이미가 좋아하는 꽃등심을 마블링이 너무 많지 않은 부위를 샀고, 보통 일반적인 두께보다는 약간 얇게 해서 에이미가 좀 씹기 편하도록 했습니다.
네.
가급적 웰던으로 오늘은 구웠습니다.
봐봐, 봐봐, 봐봐. 에이미 이거 봐. 봐봐. 봐봐.
야, 이 고기 맛있다. 이거 아저씨가 되게 좋은 거 줬어. 고기가 입에 녹는다, 녹아.
여보.
응. 응? 자, 일단 자리를.
자, 그럼 우린 자, 식사는 예의 바르게, 정중하게, 맛있게.
응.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이렇게 세발나무를 이렇게 구우니까 또 다르네.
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 반찬이 나는 좋아. 아무리 노래가
아,
그래, 잘 먹으니까 좋다.
좋아도
역시 우리 육류소녀는
응.
보통 애들보다 잘 먹기도 하고 많이 먹어요. 제가 좀 대식가인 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아빠랑 비슷하다 느끼는 게 국수가 그렇고 고기. 저는 거의 고기를 잘 안 먹거든요. 첫 끼에 갈비탕, 뭐 둘째 끼에 삼겹살, 뭐 셋째 끼에 뭐 일단 고기. 고기.
네가 웬일로 이 의자에 얌전히 이렇게 앉아서 고기를.
고기 먹을 때만.
고마워, 에이미. 맛있게 먹어줘서.
아, 역시.
야, 씹지도 않고 계속 집어넣으면 어떡해?
역시 이번에도 동물적 본능이지 입에다 저장해 놓겠다는.
응? 맛있게 씹어서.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그래서 고기를.
아, 지금 입에 가득 있어. 그냥 마시면 돼. 계속 문단 말이야. 고기 더 구워줘?